네, 올해 모바일 쇼핑의 매출액이 40조 원을 돌파하면서 이 온라인 쇼핑 매출을 처음으로 앞질렀습니다. 간편하게 쇼핑을 즐기는 이른바 엄지 쇼핑족을 잡기 위한 모바일 쇼핑 트렌드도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슈 10분 체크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인사이트연구소 김덕진 부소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도 모바일 쇼핑의 매출뿐만 아니라 인기가 상당히 올라오고 있는 게 사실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보통 쇼핑을 할 때만 생각해 보더라도 과거에는 이제 오프라인, 그러니까 직접 가서 하는 이제 쇼핑이 많았다라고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컴퓨터를 활용해서 이제 PC로 하는 쇼핑이 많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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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우리가 어떻게 쇼핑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시면 대부분 출퇴근길에 내 손에 들어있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쇼핑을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맞아요. 예.
실제로 이것이 이제 숫자로 나왔습니다. 이제 작년 2016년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제 모바일 쇼핑 매출 규모가 약 36조 원 수준이었는데요.
네. 네.
이것이 이제 2015년에 비교하면 약 45.7% 정도 올라간 수치입니다.
대단하네요.
그리고 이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올해 과연 얼마큼 될 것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올해는 또한 19.5% 정도 성장한 42조 5천억을 넘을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그럼 반면 이제 모바일 쇼핑 외에 또 우리가 소위 온라인 쇼핑의 큰 축을 차지하고 있는 PC 쇼핑, 그러니까 컴퓨터를 가지고 하는 PC 쇼핑의 경우에는요, 이제 오히려 이 매출이 1.9% 증가하는데 이제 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약 한 30조 원대인데 그러다 보니까 올해 이제 최초로 소위 엄지족이라고 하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하는 쇼핑이 PC를 가지고 하는 쇼핑을 이제 앞질러 섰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 4월 같은 경우에는 이 모바일과 PC 비율을 이제 합쳐서 비교를 해보니까 모바일이 오히려 60%, 그러니까 10% 이상 증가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이제 업계에서는 앞으로 이 격차가 더욱더 커질 것이고 대부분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결제하는 것이, 모바일을 통해서 쇼핑하는 것이 익숙해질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쇼핑족이 늘어나게 된 배경에는 광범위하게 급속도로 보급되고 있는 스마트폰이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스마트폰 보급률이 상당히 높은 것인데요. 이제 우리나라가 한 약 85% 정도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네. 85%면 거의 다 쓴다고 보는 거죠.
네, 그렇죠.
그죠?
이제 전 세계 평균을 보면 약 51% 정도인데요.
네.
그만큼이나 이제 우리나라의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또 많이 사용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우리나라에서 꼭 봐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결제 시장의 차이인데요.
네.
이제 PC 결제와 모바일 결제를 같이 해보신 분들은 모바일 결제가 훨씬 돈을 내기, 그러니까 돈을 결제하기 편하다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저도 그래서 모바일 많이 써요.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PC로 한다고 하면 소위 이제 액티브엑스나 공인인증서 등등해서 깔리는 것들이 정말 많은데 모바일은 최근에는 이제 지문 하나만으로 결제할 수 있을 정도로 소위 핀테크라고 불리우는 기술들이 다 거기에 집착이 되어, 이게 집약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바일이 사용하기도 간편할 뿐만 아니라 내 눈앞에 바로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것이 가지고 있는 편리성이 또 한 가지 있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배달앱 같은 걸 활용을 할 때 컴퓨터로 내가 만약에 배달을 시킨다라고 하면 우리 집 주소를 다 넣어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이 GPS 센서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내 위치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도 어느 정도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주문도 편하고 결제도 편하고 내 손에 항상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이제 대부분의 업체들이 이 모바일 시장이 중요한 걸 알면서 오히려 모바일로 결제할 때 여러 가지 쿠폰이라든지 할인 혜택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용자 입장에서는 모바일로 안 할 이유가 오히려 없다라고 이제 표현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주로 모바일로 구매하는 상품이 어떤 것들입니까?
이것도 이제 아주 과거와 다른 이제 패턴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많이 변화할 것 같아요.
이제 과거에 우리가 보통 온라인 쇼핑에서 물건을 산다라고 하면 소위 이제 공산품, 그러니까 어디서 사든지 똑같은 물건이었는데 최근에는 재밌는 게 1위로 나온 것이 식음료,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하는 신선식품 종류입니다.
그렇죠. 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시장에 가서 장을 본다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장을 온라인에서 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행 같은 것인데 왜 그런지를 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무거운 물건을 이제 한 번에 가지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네. 네.
장을 본다라고 하면. 그런데 내가 만약에 온라인에서 주문을 했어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 집까지 내가 끙끙대면서 가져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 편의성, 그리고 이제 모바일 또 과거와 다르게 며칠이 걸리는 것이 아니라 빠를 때는 당일 몇 시간 안에 이제 우리 집 앞에 온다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가서 힘들게 장을 봐야 될 필요가 있나? 라는 부분 때문에 좀 이런 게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날씨가 좀 미세먼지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것에서도 내가 꼭 장을 이렇게 가까이 가서 자주 이렇게 보는 것을 굳이 내가 오프라인으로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온라인으로 하면 더 편한데? 라는 것 때문에 이런 식음료라든지 신선식품과 같은 기존에는 생각지 못했던 것들이 오히려 좀 상위권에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신선식품 같은 경우는 뭐 그 안전에 대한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걸 모바일로 구매할 수가 있나요, 그거?
그러니까요. 이것도 이제 참 재밌는 변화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렇게 변화를 이끄는 층들을 좀 보면 됩니다. 그것을 변화를 이끄는 층들이 대부분 30, 40대 그리고 1인 가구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시면 1인 가구들이 내가 출퇴근하고 나서 장을 볼 시간이 없다라는 첫 번째가 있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저도 결혼을 해서 저희 와이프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오히려 아직 그 시장이나 아니면 무엇이 좋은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렇게 놓여져 있는 것 중에서 이게 신선한 것인지 안 신선한 것인지 잘 고르는 노하우가 없습니다.
네. 하하.
그런데 생각을 해보시면요.
네.
제가 만약에 온라인에서 그런 신선식품을 주문을 하면요. 거기에 있는 전문가들이 좋은 신선식품들을 골라서 나에게 보내줍니다.
음.
왜냐하면은 이상한 게 오면 반품을 시킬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어느 정도 상태가 중급이나 중상급 이상의 거를 보내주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히려 내가 온라인으로 또는 모바일을 통해서 하는 것이 내가 가서 하는 것보다 오히려 더 신선한 식품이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들을 좀 1인 가구나 30대 정도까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또 배달도 빨리 되고요.
네, 그렇죠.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이제 할인 매장 중에 한 곳에서 온라인에서 어떤 식으로 이제 신선식품이 주문이 오는지를 봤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랬더니 이제 2014년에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주문을 신선식품을 하는 게 28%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올해 1분기에는 그게 67.8%까지 늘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신선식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을 통해서 뭐 출근이나 퇴근하면서 이제 바로 주문을 하고 내가 집에 딱 와 있으면 바로 이제 오는 이런 식의 것들을 좀 많이 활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여튼 장점이 많은 것 같은데요. 어떤 장점들이 더 추가로 있습니까?
네.
모바일 쇼핑이란.
모바일 쇼핑이라는 것은 일단 계속 말씀드려서 간편하고요. 그리고 간편한 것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할인 혜택들도 오히려 모바일에 많이 주고 있습니다.
간편하고. 네.
참 재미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기존의 오프라인, 특히나 요즘에 좀 아주 흥미로운 현상 중에 하나는 기존 오프라인에서 강자라고 할 수 있는 전통의 유통 강자들이 오히려 이 모바일 시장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네.
왜냐하면 그만큼 시장이 변했다는 것을 이제 이들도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들을 놓고 아니면 전통적인 온라인 쇼핑 전문 곳에 우리의 고객을 뺏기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러지 말고 우리의 고객 중에서 모바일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잡자라는 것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네.
이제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로 좀 볼 수 있는 게 소위 우리가 명품이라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요즘은 명품을 만드는 브랜드들에서 자체적으로 모바일 쇼핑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과거에 뭐 해외 뭐 똥 뭐 이런 뭐 똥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곳들이 28가지 정도의 브랜드를 한 번에 모아서 전 세계에서 이제 판매하는 모바일 쇼핑몰을 만들고 있고요. 그만큼이나 이제 기존에 있었던 오프라인 강자들이 이제는 오프라인만으로 안 된다.
네.
온라인, 특히나 모바일 엄지족을 잡아야지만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가지고 많은 혜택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대형마트나 이런 오프라인의 대형마트라든가 백화점은 이제 거의 사양산업이다. 뭐 그런 얘기까지 들려요.
네, 그래서 그런 곳들이 오히려 오프라인 매장을 일종의 전시장처럼 사용하기도 하고요.
네. 네.
또는 이렇게 환불이나 여러 가지를 움직이는 소위 이제 요즘 말하는 O2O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연계돼서 하는 이런 쪽에 계속적으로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건 어떤 겁니까? 온라인과 오프라인 연계되는.
뭐 대표적으로 이런 것들이죠.
네.
옷가게가 과거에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옷을 샀다라고 하면 반품을 똑같이 온라인으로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 곳이면 결국엔 내가 온라인에서 주문을 해서 옷을 샀어도 반품은 우리 집 앞에 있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할 수 있는, 즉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이제는 구분 없이 연결되는 시대, 그리고 그런 것을 좀 오프라인 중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매장들에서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허허. 그래서 이제는 대형 유통업체들이 이제는 뭐 예를 들면 온라인 쪽에 유통 관련 부분과 결합하는 이러한 기업 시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나 이제 최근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인터넷 은행이라는 것이 계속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네.
인터넷 은행 업체들은 대부분 다 통신이나 IT 서비스 업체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또 차별점을 두기 위해서는 결국 오프라인에 있는 유통업체들하고 합쳐져야 되는데요.
네.
이러한 변화들이 유통업체 역시도 모바일과 전문적인 걸 잘 아는 회사들이 필요하고 마찬가지로 모바일만 하던 업체들도 유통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연합들이 최근에 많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것이 이제 결국은 뭐 롯데그룹하고 카카오뱅크 이렇게 시도되고 있는 뉴스에 났던데요.
네, 그렇죠. 이제 롯데백화점, 이제 롯데와 카카오뱅크 또 현대와 이제 NHN 페이코라고 과거 이제 네이버에서 분사한 업체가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소위 이제 오프라인 전통 강자 그리고 온라인 강자들이 합쳐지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김덕진 부소장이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엄지족을 잡기 위한 모바일 쇼핑 트렌드, 앞으로는 어떻게 성장할 것 같아요?
네. 결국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볼 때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쇼핑을 할 때 경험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용자들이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시던 분들이 어느 순간부터 TV 홈쇼핑을 보면서도 익숙하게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고객들이 이제 컴퓨터를 보면서 하던 고객들이 모바일을 통해서도 익숙하게 그 작은 화면에서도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 안에 여러 가지 기술적인 것들 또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즉 내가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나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나 똑같은 경험을 어떻게 줄 것인가.
네.
그런 기술과 관련된 많은 변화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날 것이고요. 결국 소비자는 온라인에서 구매하나 오프라인에서 구매하나 똑같은 느낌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향후에 시장의 변화의 흐름이 아닐까라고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 댓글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댓글 역시도 과거보다 좀 어떻게 보면은 예전에는 이제 댓글 자체가 순수하게 보이는 부분들이 일종의 요즘에 알바라는 얘기들도 있어요.
그 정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술적으로 그것도 어떻게 극복하고 있냐면 일반적인 댓글 순서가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신뢰감 있는 댓글을 쓸 수 있는 사람인가, 그럼 그 사람의 댓글을 먼저 노출시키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그 오프라인에서도 친한 친구 중에 소위 물건을 잘 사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럼 잘 사는 친구의 이야기가 신뢰성이 높지 않습니까?
네.
그런 식의 시도를 온라인에서 똑같이 하는 거를 기술적으로 풀고 있다는 겁니다.
아, 그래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뢰감이 높은 친구가 댓글을 썼다라고 하면은 그 댓글을 먼저 보여줌으로써 아, 이거는 가짜가 아니고 진짜구나라는 것을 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똑같이 뭐 리워드를 준다든지, 즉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경험을 계속적으로 비슷하게 만드는 것이 온라인 업체, 오프라인 업체가 모두 다 고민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댓글 알바 부대들이 실제로 많은 모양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 걸 또 잘 걸러내는 것 역시도 이제 기술적으로 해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요. 예. 댓글 알바 부대가 정치권에만 선거 때만 설치는 게 아니라 이 유통업계, 기업에서도 많이 있군요. 하여튼.
그렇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많이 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국인사이트연구소 김덕진 부소장이었습니다.